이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냥 확실히 인정. 이거는 큰 문제가 있는 거네요.
이거는 문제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자, <laughs> 안녕하십니까.
자, 안녕하세요. 글로벌 모터즈 육동윤입니다. 오늘 미니에서 지금 컨트리맨 타고 캠핑하는 컨셉으로 이벤트를 마련했어요. 지금 옆에 타고 계신 분은?
안녕하세요. 모터플렉스 홍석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타고 가는 차 일단 소개 좀 해주시죠.
미니 컨트리맨 무슨 모델이죠?
S입니다.
S.
미니가 옛날에 작은 차체에 성인 4명이 앉을 수 있게 만들려고 했었던 게 헤리티지의 시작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공간을 많이 뽑기 위해서 그 엔진을 가로 배치해가지고 전륜구동을 먼저 선구적으로 도입을 했던 브랜드고, 그러면서 앞에 이제 공간이 사라지다 보니까 서스펜션 넣을 공간도 없었대요. 그래서 rubber cone 서스펜션, rubber cone 스프링을 넣으면서 승차감이 엄청나게 딱딱해졌는데, 그게 이제 헤리티지로 남으면서 모든 미니 기본형까지도 딱딱한 승차감으로 세팅하는 게 미니의 정체성이다.
원래 딱딱해야 미니다.
그렇죠.
그러면 근데 딱딱한 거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딱딱한 거를 싫어하는 게 일반적인 시선인데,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도 약간 인식이 좀 바뀌어가지고 차의 안정성 같은 거, 거동성을 좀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미니도 미니의 승차감도 다시 좀 재조명 받지 않나.
홍 기자님처럼 히스토리를 알고 나면은 좀 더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네.
그게 중요해요.
모르고 그냥 타면은 아, 딱딱하다, 싫다, 뭐 차가 이래, 뭐 그럴 거 아니에요, 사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알고 타야 된다.
근데 중요한 건 가장 기본형들, 지금 컨트리맨 S가 이번에는 가장 기본형 미니 컨트리맨이다 보니까 그래도 좀 부드러움이 있거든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JCW는 솔직히 서킷 위에 올려도 될 만큼 딱딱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동할 땐 조금 부담스러워요.
근데 고카트 필링이라는 게 또 이제 차가 하체가 딱딱하다고만 해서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른 것들도 다 복합적으로 잘 섞여 있어야지 고카트 필링이 좋은 거잖아요.
이제 와서 이제 고카트 필링이 무슨 의미가 있냐, 미니가 이렇게 커졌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거든요.
네.
근데 진짜 고카트 필링을 결정짓는 요소는 지금 미니 차들에 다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요소긴 해요. 그러니까 고카트 필링이 뭐냐면 그 바퀴 안쪽으로 질량이 얼마나 모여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고카트 보면은 사람 앉는 공간, 차가 너무 작다 보니까 사람 앉는 공간이 있고 모든 질량들이 그 조그만 바퀴 안쪽에 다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이게 스티어링을 딱 틀었을 때 되게 직관적으로 차 전체가 돌아버리는 그런 타이트한 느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차 안으로 질량이 얼마나 많이 들어와 있냐, 그리고 휠베이스가 얼마나 짧냐, 이게 고카트 필링을 결정짓는데, 지금 미니 3도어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고카트 필링을 논하기에 충분히 작은 차체고, 그리고 휠베이스도 그 작은 차체 대비 아주 길다는 거는 이제 양쪽 끝단으로 바퀴가 몰려 있다는 거고, 질량은 안으로 몰려 있다는 거고, 그래서 고카트 필링이 충분히 느껴진다는 거죠.
그런 얘기를 또 할 수가 있어. 자꾸 이뻐서 아, 난 진짜 너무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 나 이렇게 깜찍한 거 너무 좋아 그렇게 했는데 승차감이 너무 딱딱해.
네. 네.
<laughs> 그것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이 많거든요.
<laughs> 맞아요.
근데 요번 세대에서 조금 그게 완화가 됐어 사실.
분명히 망설이시는 분 많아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조금 더 그 coverage가 좀 더 넓어지지 않았나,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이게 너무 고카트 필링도 좋긴 하지만 그럼 운전의 재미로서 이제 maniatic한 거를 추구를 했고, 그 부분들은 이제 확실히 잡아놨고, 근데 그 부분들을 또 안 놓치면서도 새로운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이제 승차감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평소에는 만들고 나서 이제 또 이제 그 사람들 유입하고, 그다음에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이번에 새로 미니들이 출시되면서 많은 부분 좀 승차감이 좋아졌어요.
승차감이 조금 좋아졌어요.
근데 이거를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좋아졌어.
이게 부드러워졌다, 아니면은 좋아졌다, 이렇게 뭉뚱그려 좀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부드러워졌다는 감각까지는 아니에요. 여전히 딱딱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왜 좋게 느껴지냐, 이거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는데, 똑같은 단단함이어도 그걸 고급스럽게 포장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좋은 부품을 쓴다든지 세팅을 절묘하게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는데, 확실히 이번 신형 미니들에선 더 좋은 부품을 쓰고 더 세팅값도 절묘하게 찾아낸 것 같아요. 지금 미니의 단단함은 충분히 일상적으로 타기에 좋은 단단함 정도를 가지고 있다. 고급스럽다.
디자인은 어때요?
디자인이요. 이번 디자인 말 진짜 많던데요?
어떤 면에서 그렇게 말이 많죠?
특히 컨트리맨 디자인이 옛날에는 동글동글해가지고 사는 차였는데 이제 너무 각져졌다 이거예요. 어떻게 보세요? 이건 개인적인 영역이라서 개인의 의견으로 얘기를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헤드램프가 항상 동그란 게 그 미니의 iconic한 이미지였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갑자기 동그란 거를 버리고 네모내졌다.
네.
이거는 좀 매니아들 사이에서 조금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아하.
싫을 수도 있고 아니면 변화를 환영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건데,
네. 네. 입장을 확실히 해주시죠.
저는
개인적인 선배 의견으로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십니까? 별로입니까? 호불호입니까?
반겨요.
반깁니까?
저는 반겨요.
어허.
박수를 쳐줘요. 왜냐면은 언젠가는 변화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네. 이 앞에 헤드램프가 각져지는 거에 대해서 그 미니를 떠올렸을 때 상징적으로 떠올릴 수 있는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동그란 헤드램프였는데 이게 각져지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그래서 생기는 거 아닐까요?
조금씩
저는 개인적으로 호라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3도어랑 5도어는 동그란 헤드램프를 유지하잖아요. 그럼 컨트리맨은 조금 달라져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컨트리맨에서 동그랗게 바라니까 그러면 다시 페이스리프트 거치면서 돌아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걸 음악에 또 비유를 해보면은
네.
메탈리카 알죠? 헤비메탈 하는 그룹이 원래 예전에는 이제 뭐 락 한다 그러면 무조건 머리가 길고 헤드뱅잉을 하고 그래 나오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
근데 메탈리카가 어느 순간 머리를 짧게 자르고 나온 거야.
오.
멤버들이 전부 다.
어땠어요 그때 반향이?
와, 이게 뭐냐. 그럼 새로운 앨범을 내면서 머리를 다 짧게 자르고 나온 거야.
네.
이게 뭐냐.
네.
그리고 음악도 이제 헤비메탈이 아니라 조금 순화됐다 이러는 거야.
순해졌어요. 어허.
이거를 어떻게 헤비메탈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난리가 난 거야.
네.
팬들 층에서, 매니아들 층에서 난리가 난 거야.
네. 네.
근데 그 사람들이 결국 그거를 극복하고는 계속 그 앨범에 대히트를 쳤고, 그런 역사를 보면은 미니도 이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것만 갖추고, 기본적으로 갖춰야 된다는 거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 그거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네. 근데 유일하게 단점을 하나 찾자면 엔진 출력도 올랐잖아요. 근데 여기 뒤에 paddle shift가 없습니다. S인데 미니는 달리는 차인데, 예?
그거는 문제가 있지. 그러니까 고카트인데.
고카트인데 스포츠카라고 제가 아까도 카테고리를 그렇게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네?
맞아. 아, 이거는 인정.
paddle shift가 있다가 없는 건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확실히 인정. 이거는 큰 문제가 있는 거네.
그래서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네.
이 차 수동 변속기 모드 지원합니다.
어떻게
찾아보시죠. 방법이 다 있습니다. 저도 겨우 찾았습니다. 자, L로 한번 내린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아래로 그냥 쭉 하고 있는 거예요.
누르고 있는다.
이 상태로 한 20초에서 25초 정도 있어야 돼요. 정말 오랜 시간 있어야 돼요. 왜 아직도 안 바뀌었어? 여기 D 잘 보세요. 왜 아직도 안 되지? 아직도 안 된다고?
우연찮게 된 거 아니야?
지금도 우연찮게 된 건가?
우연찮게 그건 이상한 거지. 우연찮게 되는 게 더 이상한 거지. 됐다.
바뀌었죠?
매뉴얼 됐네.
바뀌었죠? 변속을 어떻게 할까요? 여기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toggle 스위치가 지금 유일하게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를 내리면 바뀝니다. RPM 게이지 생겼죠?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오다가 한번 운전자 교체했고, 홍석준 기자가 운전할 때는 저희가 그 퍼포먼스에 대해서, 디자인에 대해서, 미니에 대해서 이런 걸 얘기해봤는데, 이번에는 시스템에 관해서, 이제 시스템이 되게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 시기잖아요.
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이제 사용자 편의성에 사람들이 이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점이라서,
여기 들어가 있는 시스템이 되게 독특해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 9.44인치 OLED 패널이 새롭게 들어가면서 완전히 미니만을 위한 시스템으로 다시 태어난 거잖아요. 어떤 시스템이랑도 닮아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익숙해요.
이게 화제가 됐던 게 이제 원형 디스플레이를 쓴다, 삼성의 거를. 제가 생각하는 핵심은 모든 BMW 차량에 이런 이 시스템이 들어가는 게 아닌가. 주행 모드를 지금 8가지가 지원이 된다 그러는데, 하나를 바꾸면은 그 분위기가 전부 다 바뀌잖아요.
네. 저는 결정적으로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완성도가 그 대중차와 프리미엄 브랜드 차의 가장 결정적인 차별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미니는 이 헤리티지를 살린 디자인을 반영하면서도 이 정도의 완성도를 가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고, 이거 자체가 미니를 살 만한 이유로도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는 미니의 외관 디자인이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네.
근데 실내 디자인에서 좀 인테리어에서 좀 망설였어, 솔직히.
정말요?
예. 이 버전 말고 옛날 버전.
아, 옛날 버전?
네, toggle 스위치 있고 뭐 이 원형이 있는데 이 원형이 되게 좀 어색하게 만들어졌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과거에.
예, 그치.
네.
원형을 만들어 놓고 안에 화면이 따로 있는 거였잖아.
맞아요. 그건 좀 작았죠, 심지어.
예, 작기도 했고 그 원형에 억지로 끼워 맞춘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이거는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잘 깔끔하게 지금 세대, 지금 트렌드에 잘 맞춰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맞아요. 완벽하게 진화를 했다.
음.